스팀덱 쓰시는 분들이라면 Decky Frame Gen이나 Lossless Scaling 이름 정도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말이죠. 이 두 개를 동시에 써서 화질이랑 프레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그야말로 완전체 세팅이 있다는 건 아마 잘 모르셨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 스팀덱의 잠재력을 그냥 폭발시켜버릴 궁극의 치트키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스팀덱에 숨겨진 진짜 힘을 해제할 준비 되셨나요? 이 설명 하나로 여러분의 스팀덱이 완전히 다른 새로운 기기처럼 느껴지게 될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오늘 내용 보시고 와, 이거다 싶으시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채널 운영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성능을 높여줄 여러분의 무기고 오늘 우리가 쓸 핵심 무기는 바로 이 두 녀석입니다. FSR4 그리고 Lossless Scaling. 이 둘을 어떻게 기가 막히게 조합하느냐. 이게 바로 이번 세팅의 전부라고 할 수 있죠.
딱 보면 감이 오시죠? 아주 간단해요. FSR4는 약간 흐릿한 그림을 아주 쨍하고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upscaler, 그러니까 화질 담당이고요. Lossless Scaling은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를 채워서 움직임을 비단결처럼 만들어주는 smoother, 즉 프레임 담당입니다. 하나는 눈을 즐겁게, 다른 하나는 플레이를 즐겁게. 역할 분담이 확실하죠?
근데 여기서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쓸 FSR4가요. 최신 기술이긴 한데 스팀덱 같은 기기에서도 쌩쌩 돌아가게끔 완전 맞춤으로 다이어트한 특별 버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거 깔면 버벅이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진짜 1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이 모든 마법을 가능하게 만드는 아주 기발하고 영리한 속임수, 바로 거짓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네, 진짜 말 그대로예요. 황당하죠? 이 세팅의 핵심이 뭐냐면 우리 스팀덱이 게임한테 가서 슬쩍 속삭이는 거예요. 저기 사실 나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인데? 하고요. 진짜 귀여운 거짓말 아닌가요? 아니 근데 여기서 다들 어? 하실 거예요. 스팀덱도 AMD, FSR도 AMD 기술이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라이벌인 엔비디아인 척을 하냐는 거죠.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주 교묘하고 중요한 이유가요.
정답은 바로 게임 안에 꽁꽁 숨겨져 있는 DLSS 설정 메뉴, 그 문을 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게임들이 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아니네? 하면 아예 이 DLSS 메뉴를 보여주지도 않거든요. 문을 쾅 닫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단 엔비디아인 척하는 만능 열쇠로 그 닫힌 문을 따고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거짓말로 굳게 닫힌 문을 따고 들어가면 드디어 우리는 신의 영역을 잠금 해제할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이건 보통 방법으로는 절대 만질 수 없었던 그야말로 궁극의 성능 조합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 바꿔치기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계획은 이렇습니다. 1단계, 게임한테 슬쩍 거짓말을 흘려서 속입니다. 2단계, 게임이 속아서 숨겨진 DLSS 메뉴를 우리한테 보여주죠. 그럼 3단계, 게임이 보내는 DLSS 신호를 중간에서 딱 가로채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4단계에서 그 자리에 우리가 준비한 고화질 FSR4를 슬쩍 끼워 넣는 거죠. 완벽한 바꿔치기 작전, 진짜 기가 막히지 않나요?
자, 그래서 이 모든 작전의 결과가 뭐냐? 바로 이겁니다. 일단 거짓말로 얻어낸 FSR4의 쨍하고 선명한 화질이 기본으로 깔리고요. 그 위에 Lossless Scaling이 만들어내는 비단결 같은 프레임을 한 겹 더 씌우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선명한 화질에 부드러운 움직임까지. 진짜 게임 할 맛 나는 완벽한 조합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데스크탑 모드에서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Decky Loader는 다운로드 돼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Decky Loader 다운로드 하는 법, 설치법까지 다 알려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Decky Loader 설치 안 하신 분들은 설치하시고, Decky Frame Gen이랑 Lossless Scaling 두 개 다 예전 영상에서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차피 간단하니까 이번 영상에서 같이 빠르게 같이 해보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Decky Frame Gen 먼저 다운로드 할게요. 여기 오른쪽에 release 들어가서 2025년 9월 이후로 딱히 업데이트가 되진 않았네요. 그래서 다운로드 할게요. 그리고 Lossless Scaling 이것도 더보기란에 링크 같이 넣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들어오시고, 이것도 네, Lossless Scaling도 오른쪽에 release 들어와서 최신 버전으로 zip 파일 다운받아서 이 두 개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운로드 폴더 들어가시면, 자, 방금 다운로드했던 Decky Lossless Scaling이랑 Decky Frame Gen 이 두 가지 가지고 다운로드 다 했으니까 데스크탑 모드로 바로 진입해서 설정하도록 할게요. 자, 데스크탑 모드로 갈게요. 자, 게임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스팀덱에서 점 3개 버튼 눌러서 맨 밑에 플러그인 창, Decky Loader 플러그인 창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오른쪽 위에 설정 창 들어오셔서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 developer mode가 이 general에서 developer mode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이 왼쪽에 developer mode가 활성화됩니다. Developer mode 오셔서 install plugin from zip file에서 browse 눌러서 다운로드 폴더로 가면 아까 다운로드 했었던 두 파일이 있죠. 이거 Decky Frame Gen부터 install 해주도록 할게요.
자, 다운로드 됐고 다음에 이어서 바로 developer 다시 들어가서 browse 들어가서 이번에는 Lossless Scaling 이거를 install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Decky Frame Gen, Decky Lossless Scaling 두 개가 다운로드 됐습니다. 자, 그러면 Decky Frame Gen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Decky Frame Gen 들어가서 Setup, OptiScaler mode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설치가 완료되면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나올 텐데 여기서 딱히 필요한 건 없고 뒤로 돌아가서 한번 스팀덱을 껐다가 킬게요. Decky Frame Gen에서 OptiScaler 설치하고 다시 스팀덱 재부팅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럼 다시 점 3개 버튼 눌러서 plugin에서 이제 Decky Lossless Scaling 여기 들어가서 여기 Lossless Scaling installed랑 LSFGVK installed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기존에 다 설치하셨던 분들은 되어 있을 거고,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안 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install 버튼이 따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거 눌러서 install 진행하시면 됩니다. 혹시 모르시겠으면 이것도 저번 영상에 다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이렇게 두 개 다 되어 있고 여기 Decky Frame Gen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Decky Frame Gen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이제 저희가 옛날에 설정했었던 자, 언차티드 기준으로 할게요. 이거는 그 컨트롤러 버튼 설정이 key mapping이 어떤 걸로 되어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 key mapping으로 해서 OptiScaler를 게임 안에서 불러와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 OptiScaler 단축키를 게임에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모든 게임에 다 똑같이 쓰시면 모든 게임에 똑같이 쓰시면 되고, 뭐 특정한 게임에서만 쓰실 거면 특정한 게임에서만 쓰셔도 됩니다. 이 버튼을 할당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버튼이 많이 쓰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제약이 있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언차티드로 해볼게요. 언차티드 여기 오른쪽에 key mapping 창 들어가서 레이아웃, 버튼 레이아웃 설정하는 쪽에서 저 같은 경우는 L5 이거를 여기 number pad에서 insert 이 L5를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키든 잘 안 쓰시는 거를 insert 키로 설정만 해주시면 게임 안에서 OptiScaler를 창을 띄울 수 있기 때문에 shortcut을 insert 키이기 때문에 L5나 저는 R5 두 가지로 일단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이제 게임을 실행하기 전에 이제 그 launch 옵션을 설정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다시 점 3개 버튼 눌러서 Decky Frame Gen Scale Lossless Scaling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맨 밑에 Lossless FG 플러스 Decky Frame Gen 이 밑에 버튼, 위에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Lossless Scaling만 사용할 때 쓰는 거고, 이제 밑에 버튼 눌러서 이거를 복사할게요. 자, 복사해서 해당 게임에 설정 들어가서 property 들어가서 launch option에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frame gen 모드랑 lossless scaling 전부 다 command로 들어갔고, 뒤로 돌아가서 게임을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이 실행됐고 먼저 설정에 들어가서 제가 기본적인 세팅 했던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창 모드로 했고 이렇게 설정해 놨어요. 여기서 AMD FSR이랑 DSSR은 꺼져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렇게 설정되어 있고 고급 그래픽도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FPS가 60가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4x4's inbound! You got any good news? No! Thought I'd ask.
자, 게임에 들어왔고 지금 전투 중 상황입니다. 전투 중 상황인데도 60프레임 가까이 지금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Lossless Scaling도 안 키고 Decky Frame Gen도 안 켰던 그냥 순정 상태에서의 게임 상태에서는 한 30프레임 정도 나왔던 걸 확인하면은 60프레임만 돼도 상당히 게임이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진행을 해볼게요.
We're running out of time! We need a faster way forward!
어떤 차를 타거나 총격이 계속 이루어지는 상황에서도 웬만하면 안정적으로 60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Lossless Scaling이랑 아까 다운로드했었던 Frame Gen까지, Decky Frame Gen까지 같이 해서 설정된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L5 아니면 R5를 눌러서 OptiScaler 창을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OptiScaler 창이 열립니다. 근데 아마 저처럼 예전에 같이 저 따라서 Decky Frame Gen 다운로드 하셨으면은 아마 이런 all 밑에 하단에 빨간색으로 에러 메시지가 뜰 텐데 이걸 먼저 처리해 주도록 할게요. 데스크탑 모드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자, 데스크탑 모드로 다시 왔고 아까 저처럼 Decky Frame Gen OptiScaler에서 에러 메시지가 뜨시는 분들은 그 해당 게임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그 똑같은 게임으로 Decky Frame Gen 예전 버전을 진행했었던 그런 게 이제 옛날 설정이 남아 있어서 그런 건데, 만약에 그렇게 같은 에러가 뜨시면 저같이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게임, 그러니까 옛날 9버전의 Decky Frame Gen을 이미 했었던 게임에서만 그 에러가 발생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언차티드였으니까 언차티드에서 언차티드의 그 게임 설치된 폴더로 가줄게요. Browse local file. 자, 이제 언차티드가 설치된 폴더로 왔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에러가 났었던 그 nvngx 파일이랑 OptiScaler, 그러니까 이 OptiScaler가 이제 최신 버전에서 쓰는 그런 설정 파일이고 이거는 이제 예전에 썼던 설정 파일이라서 이거를 이제 지워줘야 이 설정이 겹치지 않아서 정상적으로 작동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에러가 뜨신다면 해당 게임에 들어가서 해당 게임에서 nvngx.ini 파일을 찾으셔서 이거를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OptiScaler 설정 파일만 남고 다시 게임 모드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다시 게임 모드로 돌아왔고 그러면 다시 언차티드 실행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으로 다시 돌아왔고 설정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설정에서 디스플레이에서 설정이 좀 변했네요. 설정 똑같이 다시 맞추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설정했고, 중요한 게 이 DLSS, AMD FSR2 말고 이 DLSS를 일단은 균형으로, 아까는 꺼져 있었는데 균형으로 설정할게요. 자, 이렇게 설정하셨으면 여기서 L5, 아까 설정했던 insert 키가 할당된 L5나 R5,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OptiScaler 창이 열리고 여기 맨 위에 창 XeSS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창을 눌러서 먼저 FSR3 이걸 눌러서 Change Upscaler를 누를게요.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제 여기 FFX Settings에서 FSR 4.0.2 버전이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을 텐데 저는 이걸 선택을 할게요. 이걸 눌러주시고 Change Upscaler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자, 이렇게 해서 됐고, 지금 보니까 옛날에 Decky Frame Gen 9버전 썼을 때처럼 막 화면이 막 지글지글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일단은 게임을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L5나 R5 눌러서 OptiScaler 창 꺼주시고 게임 아까 적용한 거 다 하고 여기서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자, 게임이 실행됐습니다.
You got any good news? No! Thought I'd ask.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Lossless Scaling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을 좀 더 부드럽게 해주는 기능, 그런 기능 위주고, 이제 Decky Frame Gen 같은 경우는 FSR 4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좀 더 그 화질이나 게임을 좀 더 화려하게 바꿔줄 수 있는 upscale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라, 두 가지를 같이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제 화면이 조금 더 부드러우면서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마 영상으로 보시면 이 게임이 뭐 부드럽거나 그래픽이 좀 더 향상된 것 같은 느낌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직접 게임을 해보면은 프레임은 조금 떨어졌어요. 평균 프레임은 60이 아직 안 나오고 언차티드 같은 경우는 한 50 정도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게임 화질이 조금 더 좋아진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꽤 체감이 돼요. 아까 같은 경우는 프레임은 잘 나와도 되게 찰흙처럼 보였거든요. 근데 이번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런 숲 묘사나 캐릭터 묘사 같은 게 조금 더 선명한 것 같습니다. 게임에 따라서 그런 적용되는 차이가 다를 테니까 어떤 게임 같은 경우는 lossless scaling만 적용해도 충분하신 것 같으면 한 가지만 적용하시고, 아니면 두 가지 다 적용하면은 좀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취향에 맞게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옵션 끄고 켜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처럼 차를 좀 타볼게요. 아이고. 자, 이렇게 차를 타는 환경에서도 아까 lossless scaling만 켰을 때는 60프레임이 나오던 게 한 45프레임, 한 50프레임 조금 안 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더 선명해진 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설정창에서 FSR4 키자마자 화면이 조금 막 찌글찌글해졌던 것들은 게임 화면에서는 딱히 나오는 게 없습니다. 게임하는 데는 문제는 없고, 조금 더 이런 불 묘사 같은 이펙트들도 좀 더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치 및 세팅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 화면 분할을 해서 순정 상태일 때랑 그리고 lossless scaling만 적용했을 때 두 가지를 모두 적용했을 때 나눠가지고 비교해서 영상 보여드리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THE HEAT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